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썬팅한 차량은 모하비 이천이십삼 년식으로 필름은 전면 솔라가드 Z 삼십, 측후면 십오 퍼센트 골드 색상으로 시공해 드렸습니다. 먼지 없이 시공 잘 되었고요. 반사기 아주 좋고요. 시공 잘 되었고요. 피피에프는 도어컵, 도어 엣지, 주유구, 트렁크 lid 깜쪽같이 마감 끝까지 해드렸고요. 시인성 삼십 퍼센트 깔끔하고요. 도트 안쪽까지 마감 해드렸고요. Shaving 시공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. 오후에 유리막 코팅 사 채널 블랙박스 Z 구천 시공하고 출고해드리겠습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